이 시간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35장 9절부터 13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받들어 봉독하겠습니다. 야곱이 밧단아람에서 돌아오매 하나님이 다시 야곱에게 나타나사 그에게 복을 주시고 하나님이 그에게 이르시되 네 이름이 야곱이지만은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르지 않겠고 이스라엘이 네 이름이 되리라 하시고 그가 그의 이름을 이스라엘이라 부르시고 하나님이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생육하며 번성하라. 한 백성과 백성들의 총회가 네게서 나오고 왕들이 네 허리에서 나오리라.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에게 준 땅을 네게 주고 내가 네 후손에게도 그 땅을 주리라 하시고 하나님이 그와 말씀하시던 곳에서 그를 떠나 올라가시는지라. 아멘. 야곱에 대해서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는데 이 시간에는 9번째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는 창세기에 나오는 하나님의 명칭에 관해서 관심을 기울여야 합니다. 1장에서 하나님은 단지 엘로힘으로만 계시되었는데 2장의 여호와라는 명칭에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주 되심을 봅니다. 엘로힘은 그분의 창조와 관계된 창조주로서의 하나님의 명칭이고 여호와는 하나님이 사람과 어떻게 연관되어 있는지를 계시하는 그분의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의 명칭인 것입니다. 의심할 것 없이 여호와라는 이름에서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모든 것이 되심을 알아야 합니다. 그러나 무슨 목적으로 하나님은 자신의 이름을 여호와라고 말씀하셨는가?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필요를 공급하실 수 있는 모든 것이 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것이 되시기 때문에 우리를 모든 궁핍에서 구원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무엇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의 필요를 채우시는가 하는 것입니다. 단순히 우리가 구원을 받아서 신령하게 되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공급하고 계시는가?
이것에 대한 답을 알려면 창세기 35장을 읽고 그것을 17장과 비교해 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그분 자신을 모든 것을 충족시키시는 하나님으로 계시하시는 목적은 하나님의 집, 곧 지금 현 시대에서 주님의 몸인 교회를 위해서입니다. 엘로힘, 하나님이 창조를 위해서 있는 것처럼 모든 것을 충족시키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은 하나님의 집을 위해서 있습니다. 12장에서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부름받은 많은 사람들의 아버지가 되기 위한 목적으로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이 자신의 천연적인 힘을 발휘해서 이것을 성취하기를 원치 않으셨기 때문에 그의 천연적인 힘이 소멸될 때까지 아브라함에게 자식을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충분히 이해하지 못했고 이것에 대해서 그분을 신뢰하지도 못했습니다. 따라서 아브라함은 그의 아내의 제안을 따라서 천연적인 힘을 사용해서 첩인 하갈과 더불어 아이를 이스마엘을 낳습니다. 하나님은 이로 인해서 하나님의 뜻이 굴절되셨습니다. 그래서 창세기 16장 끝에 보면 하갈이 아브라함에게 이스마엘을 낳았을 때에 아브라함의 나이가 86세라고 말하고 17장 1절에서 아브라함이 99세 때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셨다. 그러니까 13년 동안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의 경륜 안에서 우리가 우리 스스로 천연적인 힘을 발휘하는 것보다 하나님과 단절시키는 것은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사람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무엇인가를 하려고 하면서 사람의 천연적인 힘을 사용할 때마다 하나님의 목적은 좌절되는 것입니다. 어떤 의미에서 우리가 천연적인 힘을 사용하는 것은 하나님에 대한 모욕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도움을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천연적인 힘을 발휘하는 것은 우리 자신이 하나님을 도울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이것은 하나님이 전능하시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도와드려야 된다라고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13년 공백 기간이 지난 이후에 아브라함에 나타나셔서 말씀하셨죠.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창세기 17장과 35장은 적어도 세 방면에서 서로 일치합니다. 첫째 두 장은 하나님이 모든 것을 충족시키는 분임을 계시지요. 하나님은 이 신성한 명칭을 아브라함과 야곱에게 계시하셨습니다. 둘째는 이름의 변화가 일어나지요. 아브라함의 이름은 고귀한 아버지를 뜻하는 아브람에서 열국의 아버지를 뜻하는 아브라함으로 바뀌었습니다. 야곱의 이름은 탈취자를 뜻하는 야곱에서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다고 하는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뜻으로 이름이 바뀝니다. 영적인 생활에서 이름의 변화는 그저 단순한 호칭의 바뀜이 아니라 존재의 변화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성경에 의하면 우리의 이름을 바꾸는 것은 우리 자신을 바꾸는 것입니다. 전에 우리는 아브람이었고 지금 우리는 아브라함입니다. 전에는 우리가 탈취자 야곱이었고 지금 우리는 하나님의 씨름꾼인 이스라엘입니다. 이것은 호칭의 변화가 아니라 우리 자신, 즉 우리의 조성의 변화를 말합니다. 그리고 셋째 두 장에서는 하나님의 약속을 보지요. 아브라함에게 하신 하나님의 약속은 야곱에게 하신 그분의 약속에서 반복되지요. 17장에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시면서 너를 크게 번성하게 하리라고 말씀을 하시고 28장 14절에서 하나님은 야곱에게 네 자손의 땅에 티끌같이 되어 네가 서쪽과 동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 나갈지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35장에서 하나님의 약속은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생육하며 번성하라. 한 백성과 백성들의 총회가 네게서 나오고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따라서 창세기 17장과 35장은 세 방면에서 서로 일치하지요. 하나님의 이름에서 모든 것을 충족시키시는 하나님으로 일치하고, 사람의 이름이 바꾸는 것에 의해서 일치하고, 왕들과 국민들을 산출하기 위한 번성의 약속에 있어서 그러합니다. 이제 우리는 전능하신 하나님, 모든 것을 충족시키시는 하나님은 결국 하나님의 집을 건축하는 것임을, 그것이 목적임을 알 수 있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은 베델의 건축을 목적으로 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 교회 생활을 위해서, 땅 위에서 하나님의 집의 건축을 위해서 우리에게 모든 것을 충족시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집으로 건축되기를 갈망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모든 것을 충족시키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개인적인 방법으로 체험하지 못합니다. 모든 것을 충족시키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체험하기 위해서는 베델 위에서, 베델 안에서, 하나님의 집 안에서, 교회생활, 신앙생활 안에 있어야 합니다. 개인적으로서 우리는 너무나 제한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전능하심은 단체적인 그 몸을 필요로 하고, 하나님의 이러한 방면을 체험하기 위해서 우리에게는 단체적인 집이 필요합니다. 교회가 필요합니다. 성도가 서로 교통함으로 하나님의 집을 지어져 가는 것입니다. 구약의 용어인 하나님의 집에 대한 신약의 해석은 교회지요. 우리에게 베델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입니다. 교회 생활 안에서 모든 것을 충족시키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체험은 매일매일 심지어 매분마다 증가하고 우리의 교회 생활은 계속 행진해야 합니다. 우리의 신앙생활 하나님의 집을 짓는 집으로 건축되어져 가는 것에 날마다 행진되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밧단아람에서 하나님은 야곱에게 약속을 주시지 않았습니다. 밧단아람은 외삼촌 라반과 함께 살던 곳인데 왜 하나님은 그곳에서 야곱에게 약속을 주지 않으셨는가? 밧단아람은 합당한 장소가 아니었던 까닭에 그곳에서는 어떤 약속도 야곱에게 하지 않으셨다는 말입니다. 밧단아람에서 야곱은 하나님의 약속을 받을 만한 옳은 위치에 있지 않았다는 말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을 받기 원한다면 우리는 합당한 장소에 있어야 합니다.
야곱은 밧단아람을 떠나서 오두막이라고 하는 의미인 숙곳으로 여행을 하지요. 가나안 땅의 경계에 위치했던 숙곳에서 야곱은 자신을 위해서 집을 짓고 그의 짐승들을 위해서 우릿간을 지었지만 하나님을 위하여 제단을 세우지는 않았습니다. 야곱이 숙곳을 떠나서 세겜에 이르러서는 제단을 쌓았지만 이 제단은 하나님의 만족을 위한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의 만족을 위해서 제단을 쌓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가 자극을 받고 일어나서 베델로 올라가라는 명령을 받아들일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세겜에서 디나의 사건이 벌어졌고 그렇게 하나님은 야곱의 환경을 바꾸셨습니다. 결국 숙곳이나 세겜에서 야곱은 하나님의 약속을 받지 못했다는 말입니다. 오직 베델에서만 하나님은 야곱에게 그분의 약속을 주셨습니다. 35장의 약속은 야곱에게 꿈속에서 받은 약속보다 더 분명합니다. 가장 분명한 약속은 항상 이렇게 분명하게 신앙생활, 교회생활 안에서 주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안으로, 그리스도의 생활 안으로 들어온 다음에 우리의 체험은 거의 매일이 약속의 날입니다. 이 말은 우리가 만나는 매일이 기대로 충만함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약속들은 우리의 작은 집이나 오두막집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주시고 우리가 교회 생활 안에서 받은 모든 약속들은 하나님의 집을 위한 것이라는 말입니다. 과거에 우리 중에 어떤 사람들은 거룩한 그리스도인이라는 자신의 작은 집을 짓기를 갈망을 했고, 어떤 사람은 행복한 가정생활이라는 작은 오두막집을 짓기를 기대했었습니다. 교회 생활 안에서 교회 생활 안으로 또한 들어온 다음에 많은 사람들은 여전히 그들이 찾고 있던 행복한 이 세상의 어떠한 삶, 그것을 교회 안에서 찾으려는 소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뜻은 하나님의 집의 건축에 대한 것이 아니고 그들의 어떠한 자신을 위한 작은 오두막집을 짓는 것입니다. 또 다른 종교적인 취미, 기독교 안에서의 명예, 자신을 위한 오두막집을 짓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또한 어떤 사람들은 교회 생활 안에서 금전적인 유익을 얻고자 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자신을 위해서 작은 오두막집을 지으려고 애쓰고 있을 때 하나님은 그것을 불어서 날려버리십니다. 우리의 체험으로 볼 때 하나님은 먼저 지붕을 날려버리시고 다음에는 벽을 날리십니다. 그 후로 우리의 오두막집은 사라집니다. 그러나 우리의 작은 오두막집이 교회 생활, 신앙생활 안에서 자신을 위해 추구했던 그 무엇이 뒤엎어졌다고 해서 비참하다고 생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우리의 작은 오두막집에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집 안에서 훨씬 더 만족한 삶을 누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베델, 하나님의 집, 교회를 숙곳이나 세금으로 만들지 말라는 것이지요. 어떤 이에게는 교회 생활이 베델이 될 수 있고 어떤 이들은 숙곳이 될 수도 있고 세겜이 될 수도 있다는 말입니다. 모든 것을 충족시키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 주신 생육과 번성과 한 백성과 백성들의 총회가 나오고 왕들이 허리에서 나오는 35장 11절의 약속은 우리가 열매 맺고 번성하는 것에 대한 것입니다. 열매 맺는 것과 번성하는 것은 자녀들을 출산하는 것, 즉 우리의 내적 생명의 부요함으로부터 무엇인가를 산출해내는 복음 전파와 같은 것, 나를 통하여 생명이 흘러 넘치는 것입니다. 이것은 오직 부요한 내적 생명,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에 넘쳐 흐름을 통해서만 가능합니다. 하나님은 야곱의 번성이 아닌 이스라엘의 번성을 원하십니다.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은 그 안에 하나님을 나타내는 히브리어 글자인 엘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번성은 곧 하나님의 번성이어야 된다, 그런 말입니다. 우리는 번성을 위해 그래서 변화되어야 합니다. 아브라함이 아브라함이 되기 전에 하나님은 결코 그에게 번성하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만일 아브라함이 아브라함이 되기 전에 하나님께서 번성하라고 말씀하셨다면 변화된 사람이 아닌 천연적인 사람의 번성이었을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할례를 받고 이름이 바뀜을 체험한 다음에야 하나님은 그에게 심히 번성할 것이라는 약속을 주신 것입니다. 이것은 야곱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28장에서 하나님은 야곱이 생육하고 번성하리라는 약속을 주지 아니하시고 다만 야곱의 후손이 티끌과 같으리라고 말씀하셨을 뿐입니다. 그러나 35장에서는 다릅니다. 여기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그가 생육하고 번성하리라고 하는 것과 왕들과 더불어서 국민들이 그에게서 나옴으로 나라가 세워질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야곱이 아닌 이스라엘의 번성, 12지파의 번성인 것입니다. 오직 이스라엘만이 이스라엘을 낳을 수 있으므로 이것을 위해 우리는 야곱에서 이스라엘로 변화되어야 된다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35장의 약속은 야곱의 변화의 사실에 기초한 것이고 이건 역시 하나님의 집의 건축을 위한 것입니다. 창세기 35장 11절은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생육하고 번성하라. 한 백성과 백성들의 총회가 네게서 나오고 왕들이 네 허리에서 나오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번성은 개인적으로 무엇이 잘 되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천연적인 생명의 번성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번성은 거듭난 이의 수가 증가하는 것으로 나타나야 하고 우리가 맺는 열매는 모두 장차 하나님 나라의 왕들과 더불어 참된 교회 생활을 영위하는 것으로 나타나야 합니다. 하나님의 집으로 건축되는 것으로 나타나야 된다는 말입니다. 우리는 이 신앙생활을 위해서 여기에 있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계시록 1장 6절에 보면 그의 아버지 하나님을 위하여 우리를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으신 그에게 영광과 능력이 세세토록 있기를 원하노라. 아멘 말씀하고 있습니다. 야곱의 번성이 아닌 이스라엘의 번성을 위해서 변화하여 날마다 삶 속에서 이기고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저희들은 천연적인 생명의 번성을 위하여 수컷 그리고 세겜의 삶을 살았는지 모릅니다. 하나님은 베델을 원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천연적인 번성이 아닌 야곱의 번성이 아닌 이스라엘의 번성을 원하시기에 하나님, 저희들이 이스라엘로 번성되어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건설하고 하나님의 집으로 지어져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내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